안녕하십니까, 무경입니다. 오늘도 어, 제이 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책 육십육 쪽에 해당이 되고요. 운무로 아스라한 능선과 초여름 분홍빛 철쭉. 새벽에 저희들이 아, 새벽 미명을 맞으며 컴컴할 때 산으로 올라가서 어, 일출의 모습과 그리고 이와 같은 운무의 그림을 항상 저희들은 꿈을 꾸는 것 같습니다. 어, 올해도 어, 많은 사진을 남기지 못했지만 그래도 기억이 남는 운무 사진들이 어, 몇 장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도 회원분들도 어, 좋은 사진 많이 남기시길 어, 기원합니다. 어, 이 강에 들어가면 이 사진은 전체적으로 어, 약간의 노란기가 돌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얼룩이 지금 많이 지어 있고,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먼지죠. 씨씨티 청소를 한번 하셔야 되는데, 어, 이런 거 보면 항상 사진에 올라오다 보면 아, 씨씨티 먼지가 먼저 제일 눈에 먼저 띕니다. 어, 그래서 씨씨티 청소는 어쨌든 자주 하셔야 될 것 같고, 어찌됐든 이렇게 찍혔으면 제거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철쭉의 분홍빛이 조금 화사하게, 아, 드러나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강의가 전체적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먼저 누런기를 약간 없애는 방법은 온도를 낮추는 방법입니다. 로우 파일을 열어서 약간 오천구백으로 되어 있는 걸 한 오천이백 정도 이렇게 낮춥니다. 그러면 보이시는 바와 같이 노란 느낌이 파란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대신에 파란 느낌으로 바뀌면서 철쭉 부분이 좀 죽었습니다. 그래서 색조를 조금 더 높입니다. 한 이십 정도 이렇게 높이도록 높이면 상쇄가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이렇게 노란기와, 어, 약간 어두운 부분을 약간 이렇게 색조를 좀 줄 수 있는 그것이, 어, 기본적인 어떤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기본이 된 상태에서 페이지 칠십 페이지로 넘어가면, 어, 밝기를 올립니다. 노출을 이렇게 주는 거죠. 지금 노출을 약간 어둡습니다. 그래서 영 점 이오 정도로 올리고, 노출을 올리다 보면 어두운 부분까지 다 높아집니다. 그래서 대비를 오히려 한 오십 정도로, 어, 과감하게 올려주면 어두운 부분은 약간 더 어두워지고 밝은 부분은 조금 더, 어, 이렇게 대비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에, 세팅을 여기서 마치고요.
페이지 칠십이 쪽에 가면 어, 색조를 조정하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기 씨에스 파이브에서는 이 부분에 해당됩니다. 어, 씨에스 투에서는 Red Hue와 Red Saturation이라고 해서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여기서는 아마 색조 채도 부분을 조금 바꾼 것 같습니다. 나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간 계열은 조금 낮추면서 파란색이 좀 돌도록 이렇게 하고요. 십 정도로 낮춥니다. 그리고 채도 부분에 가서 오히려 빨간 부분을 조금 높이는 거죠. 그러면 상쇄가 돼서 전반적으로 색감이 조금, 어, 분홍색 부분이 조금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건 상당히 기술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가서 저도 참 조금 이해는 안 되지만, 어, 기본적으로 색감을 올릴 때 빨간 계열을 전체 다 높이게 되면 전체 색감이 다 빨간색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런 아주 사-, 미묘한 조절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칠십사 쪽으로 가면 점, 다시 말해서 커브를 만지는데, 커브는 지난번과 같이 S자를 만듭니다. 밝은 부위는 조금 더 밝게 만들고 어두운 부위는 조금 더 어둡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인 색감을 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아주 뚜렷한 사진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엔터 두 번 또는 이미지 열기. 자, 그러면 이제 제이피지 파일로 이제 넘어오면, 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얼룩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얼룩을 제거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전체적인 색감을 조금 만지면 전체적으로 색감이 변하기 때문에 얼룩 부분이, 어, 같이 먹히게 됩니다. 그래서 얼룩을 먼저 제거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사진이 열리면, 어, 저는 개인적으로 도장 툴을 주로 많이 사용하는데, 이 도장 툴을 사용하는데, 어, 여기 그 우리 회장님은, 어, 지우개 툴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씨에스 파이브는 내용 인식이라는 것이 이번에 새로 바뀌었는데 이거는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지우개 툴 표준이고 육십이 정도 아니면 구십 정도 이, 이 얼룩에 들어갈 수 있게끔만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찍으면 됩니다. 찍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다 없어집니다. 간단하죠? 근데 지우개 툴로 이렇게 지우다 보면 잘못해서 이렇게 어긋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지우개 툴이 조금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우개 툴을 조금 더 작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그림에 딱 맞추는 거죠. 그러면 싹싹 없어집니다.
어, 사실상 이 그림을, 이 사진을 제가 확대를 해보니까 굉장히 먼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이 다 잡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만 제가 없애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대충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없어진 것을 확인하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단계는, 아, 아, 그마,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만약에 이, 에, 얼룩을 완벽하게 없애고 싶다 그러면 확대로 가서 실제 픽셀을 누르면 이와 같은 것들이 다 나타납니다. 다 찍으면 다 없어지는 거죠. 굉장히 이게 얼룩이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축소를 하면 뭐, 뭐 거의 보이지 않겠지만 확대해 놓고 보면 굉장히 이렇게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씨씨디 먼지를 수시로, 어, 이렇게 센터에 가셔서 한 번씩 정리를 깨끗하게 청소를 해 주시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노가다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어, 출사 나가기 전에 한번 점검을 한번 받으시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제가 내수를 사용하고 있는데 출사를 좀 좋은 데로 간다 이러면 항상 씨씨디 청소를 만 원을 주고 제가, 어, 돈 그것 만 원을 주고 다 청소를 하고 찍으러 갑니다. 나중에 노가다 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잘못됐다 이러면 다 다시 삭제를 하면 됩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조금 있어서 조금 요 과정까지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이게 너무 크다 그럼 좀 더 작게 만들어서 찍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대충 기본적인 거는 다 끝냈는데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 다음 단계는, 어, 그 다음 단계는 페이지 칠십팔 쪽입니다. 어, 지금 철쭉이 약간 흐릿합니다. 어, 좀 선명하기도 한데 이 분홍색 부분만 샤픈을 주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채널, 레이어 옆에 채널이 있는데 채널 여기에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로 빨강을 찍게 되면 요렇게 영역이 표시가 됩니다. 분홍색 영역이 주로 많이 표시가 되겠죠. 빨간 영역, 빨간 영역만 다 표시가 되는데 이 상태에서 컨트롤을 누르고 J를 누르면 요렇게 레이어가 하나 생깁니다. 이 레이어는 꺼서 보면 분홍색 부분만 이렇게 나타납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을 sharpen을 주는데 이미지에 가면, 조정에 가면 여기 보면 어, 아, 필터에 가면 선명 효과에 보면 Unsharp Mask가 있습니다. 필터, Sharpen, Unsharp Mask. 이 Unsharp Mask에서 어, 지난번에 줬던 이게 백육십사였거든요. 요거를 한 백 정도, 뭐 대충 이제, 어, 보기 좋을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 대충 해서 반경 높이시면 더 선명할 것이고 낮추면 조금 이렇게 맞춰질 겁니다. 책에서는 백과 일 점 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책대로 일단 일 점 영이고 백 정도로 맞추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철쭉 부분만 샤픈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여기를 켜보면 철쭉 부분이 샤픈이 들어간 느낌이 확인이 드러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강에서는 어, 어, 우리가 흔히 찍는 아침 운무와 철쭉의 사진을 가지고 제일 먼저 노란기를 없애고 노란기를 없애고 파란기를 주고, 그 다음에 분홍색의 느낌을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어, 먼지를 없애고, 그리고 선택 영역, 어, 분홍색 부분, 빨간 영역만 샤픈을 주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사진이 완성이 되면 요거를 전체적으로 레이어 병합을 하고요.
이 책에서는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이 빠져서 레이어 병합을 하고, 그리고 이미지를, 지금 이미지는 십육 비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 비트로 바꾸고요. 그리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모드에 가면 십육 비트로 되어 있죠. 팔 비트로 채널을 바꾸고 그 다음에 파일로 가서, 어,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를 저장을, 어, 이렇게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시 일 이렇게 저장을 해서 엔터 치면 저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이 강, 어, 어, 철쭉 사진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어떻게 깔끔하게 조정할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어, 이제 지금까지 들어주신 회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삼 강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